언니 오빠들 유튜브 구독, 페북 좋아요 부탁해요.
그때는 대학교 시험 전날이었습니다. 매 학기마다 이번에는 평소에 공부해서 학점 관리를 할 거라고 다짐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았어요. 결국 그때도 시험 전날이 되어서야 급한 마음에 동기에게 오늘 학교 도서관에서 밤새 공부하고 오전에 바로 시험 보고 집 가서 푹 쉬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동기도 저와 마찬가지로 집과 학교가 너무 멀어 고생을 하던 상황이어서 바로 좋다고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해맑던 저와 제 동기는 그날 강의실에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인문대 건물의 지하 도서관에 자리를 맡으려고 강의가 끝나자마자 달려갔지만 시험 기간이라 한 자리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캠퍼스 꼭대기쯤인 중앙도서관까지도 걸어가 봤으나 그곳은 아예 사람들이 번호표까지 뽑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평소에 워낙 도서관에 대해 관심이 없던 터라 이렇게까지 하다니 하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저와 제 동기는 고민에 빠졌죠. 아, 어디서 공부하지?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공부를 하겠다는데도 이렇게 할 장소가 없다니. 그런데 그때 문득 떠오른 것이 시험 기간 때만 적용되는 저희 학과 전용 강의실이었습니다. 십 층의 천이 호 강의실. 시험 기간 때 도서관에 자리를 잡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서 학과마다 정해놓은 임시 독서실이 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강의가 끝나는 시간부터는 해당 조교나 강의실 관리인이 모두 문을 걸어 잠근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곳으로 가보았어요. 오, 열려있다, 열려있어! 처음에는 굳게 닫혀있는 천이 호 강의실을 보고 좌절했지만 아쉬운 마음에 문고리를 잡아보니 스르륵 열리는 겁니다. 저희는 공부를 하라는 신의 뜻이라 생각해서 남 눈치 안 봐도 되는 이 강의실에 너무 기쁨을 느꼈어요. 물론 이후의 일은 상상도 못했으니까. 그렇게 두 시간쯤 흘렀을까요? 아마 저녁 아홉 시쯤 됐던 것 같습니다. 출출한 생각에 노래를 듣던 이어폰을 빼니 창문에 굵은 빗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났어요. 고개를 돌리니 그 사이에 비가 엄청 내리고 있었거든요. 그때 강의실 뒷문이 스르르 열렸습니다.
저와 제 동기는 순간 소름이 돋아 뒤를 획 하고 돌아보았어요.
여기서 뭐들 하고 있어요?
일 층 로비에 관리인 아저씨였습니다. 이분도 저희처럼 많이 놀라셨던 것 같았어요. 관리인 아저씨께서는 각 층마다 순찰도 하고 차단기도 내릴 겸 걷고 있었는데 천 이 호에 웬 전등이 켜져 있어서 와봤더니 저희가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관리인 아저씨께 당장 내일이 시험이라 공부가 너무 하고 싶은데 도서관엔 자리가 없다고 사정을 말씀드리고 정중히 부탁드렸어요.
어허이, 그려. 그럼 십 층에만 차단기를 안 내릴 테니 그 나중에 도서관에 자리 있는지 보고 있으면 불 끄고 일 층에 와서 나한테 말하고 가세요.
다행히도 관리인 아저씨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떻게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았죠. 그렇게 관리인 아저씨께서 가신 후 저희는 쫓겨날 걱정을 덜어서인지 다시 출출함을 느꼈습니다. 아, 어쩌지? 우산도 없는데. 그때 동기는 짜장면이 먹고 싶다며 저희 전공 강의실 앞에 컴퓨터 서랍을 뒤적거려 배달 책자를 꺼내왔어요. 다시 생각해도 참 놀라운 친구였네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열 시가 가까워지는 때에 배달을 해주는 중국집은 드물다는 것을요.